네, 안녕하세요. 불장시대 박프로입니다. 자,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요, 이월 십칠일 한 시 십칠 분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. 그죠? 오늘도 실시간 수익률부터 먼저 오픈하고 시작할게요. 지난주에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알파쿼크 약 육 퍼센트 수익, 이어서 폴리메시 약 십일 퍼센트 수익, 하이브 약 십오 퍼센트 수익, 그로스톨 코인 약 오 퍼센트 수익. 자, 그리고 오늘 오전 여덟 시 오십 분에 퀀텀 칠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고요. 마지막으로 에스티피는 무려 삼십 퍼센트 수익까지, 이런 힘든 시장 속에서도 누적 칠십오 퍼센트 달하는 수익 꽂아드렸습니다. 자, 이번에도 저를 믿고 잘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자, 여러분들께서 지난주 주말에라도 제가 직접 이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 입장만 하셨다면 백 퍼센트 똑같이 챙길 수 있는 수익들인 겁니다. 자, 그런데 비트코인 횡보가 이어지면서 이 수익이 안 나가고 있거나 물려있는 상태여서 그냥 포기하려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겁니다. 자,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입장 가능하시니까요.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부터 하셔서 이런 횡보장에서도 이 급등 나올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과 물려있는 코인들의 추후 대응법들까지 전부 싹 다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에서 가지고 온 종목은 웨이브 가지고 왔고요. 자, 매번 그렇듯 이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이 핵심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웨이브 일봉 차트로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한눈에 보시기 쉽도록 미리 추세선을 그어드렸습니다. 자, 이 패턴은요, 전형적인 대칭형 삼각 수렴이라고 하는데요. 자, 이 패턴의 특징은 고점 부분은 내리고 저점은 올려주면서 이 수렴의 끝부분에서 엄청난 급등이 나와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말씀드린 것처럼 보시면 웨이브가 딱 이런 상황이죠. 자, 심지어 최근 이 이백 일 이평선과 하단 추세선 부근에서 지지를 단단하게 다지고 난 뒤에 백이십 일 이평선까지 강하게 돌파하면서 아주 안정적인 흐름이 이어가고 있는데요. 자, 보시면 주말 동안 약간의 눌림이 나왔지만 캔들의 몸통은 정확하게 육십 일 이평선에 안착해주면서 추가 하락은 막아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이런 모습들을 미루어 보았을 때 당연히 추가 하락보다는 이 위쪽 추세선 돌파 가능성이 월등히 높겠죠. 자, 여기에 더해서 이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이 작년 십일월부터 이 어마어마한 양의 매수 거래량이 쌓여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. 자, 그런데 반대로 이 매도 거래량 보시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. 십이월 초에 추세선 상단의 저항을 맞고 큰 하락이 나왔을 때도 빠져나간 거래량이 보이지가 않는데요. 이 세력들이 본격적인 이 상승을 만들어내기 전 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개미 털기로 이 가짜 하락이 수차례 나와줬던 겁니다. 자, 그리고 오히려 이 앞으로 추가 상승의 연료가 되어줄 이 막대한 양의 양봉 거래량들만이 이렇게 꾸준하게 쌓여있는 상황인 거죠. 자, 결론적으로 이 모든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이 웨이브가 여기 이 상단 추세선을 돌파하는 순간 이 전 고점인 삼천삼백 원까지 단기 급등 수익은 가볍게 챙겨볼 수 있는 거고요. 이 지금까지 쌓여있던 이 막대한 거래량들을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소화할 경우에 제일 위쪽 매물대죠. 이 사천 원까지의 수익도 단번에 챙길 수 있는 엄청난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. 자, 하지만 이 영상만 보고 투자를 하시면 실시간 대응이 어렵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다고 항상 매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. 자, 특히 지금과 같은 이 횡보장에서 갑자기 강한 변동성이 나오게 되면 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상의 손실은 정말 한순간이기 때문에 더더욱 조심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요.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부터 하셔서 오늘 소개드린 이 웨이브 코인의 추후 대응법과 이외에도 이 추가 폭등쏠 코인들까지 전부 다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웨이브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